사랑하는 우리 베델 성도 여러분, 아까 우리 이현우 목사님도 우리 예삼 청년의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 교회 가도 되냐고. 근데 목사가 안 된다고, 교회 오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이 기가 막힌 아이러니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같이 다 힘들어하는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정말 제 인생에 단 한 번도 이런 날이 올 것이라고 꿈에도 생각했지 못한 날이 현실로 닥치면서 그리고 그것이 우리 교회의 일이 되면서 여러 가지의 마음이 막 이렇게 교차를 합니다. 어제 우리 아내도 <laughs> 저에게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 이번 주일 교회 가면 안 돼? 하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안 돼. 그랬어요. 어떻게 목사가 주일날 교회 가려고 하는데 교회 오지 말라고 그럴 수 있냐고. 그러더니 그러더라고요. 나는 몰래 갈 거야. <laughs> 몰래 갈 거야. 그래. 그러면 몰래 오세요. 몰래 오라고. 그랬더니 만약에 우리 베델 성도님들 전부 다 몰래 오면 어떡하지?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정말 예배드리고 싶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우리 베델의 성도들을 생각하니까 담임 목사로서 마음이 미어집니다. 오늘 가정에서 이 새벽에 같이 일어나 기도하기 위해서 생방송에 접속하고 오늘 함께 손을 들고 기도한 우리 베델 성도님들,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담임 목사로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이 어려운 시기지만 같이 버텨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느 상황이든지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의 제단을 쌓는 일에 게을리하지 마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다시 만나 즐겁고 감사하게 그리고 자유롭게 마음껏 예배하는 그날이 올 때까지 여러분 기도의 자리 지켜주시고 가정의 제단을 계속 쌓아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우리 오늘 목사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아마 하시는 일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를 정제하시고 우리를 불필요한 것에서부터 다시 정말 중요한 것에 초점을 맞추도록 인도해 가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우리 함께 이 어려운 시기를 서로 보담고 같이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베델 성도 여러분, 다르세 안심하십시오. 그리고 힘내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